얘기하는 녹취가 뒤늦게 공개됐습니다. 남편이 대선 후보였던 시절이었는데도 자신이 무슨 공인이냐, 왜 검증을 받아야 하느냐며 따지는 식이었는데요. 허위 경력 관련해 겉으로는 대국민 사과를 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뒤에서는 돋보이려고 경력을 부풀린 거라며 웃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으름장까지 놨던 겁니다. 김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21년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허위 경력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지난 2007년 수원여대에 제출한 교수 초빙 지원서에 2002년 3월부터 한국게임산업협회에서 재직했다고 적었지만 이 기간에는 협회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이 사실은 YTN 단독 보도를 통해 알려졌는데 당시 YTN 취재진이 김건희 씨와 전화 인터뷰를 통해 입장을 물었고 김 씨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서도 돋보이려고 한 욕심이었다고 일부 의혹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전화 인터뷰 당시 김건희 씨가 취재진을 협박하는 듯한 녹취가 오늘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장에서 추가로 공개됐습니다. 김 씨는 취재진을 향해 화를 내며 거칠게 따졌습니다.
아, 솔직히 이거 쓸 일이에요?
시청자들한테, 네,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정말 치사하게? 아, 지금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공인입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
이어 취재진의 경력을 파보겠다며 돋보이기 위해 낸 이력이 뭐가 문제냐고 되묻더니
아니, 그럼 잘못 기재 안 할 것 같아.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하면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재한 거 없나? 뭐 조금 이력서를 부풀리기 위해서 낸 거고.
급기야 복수를 운운했습니다.
와, 저도 진짜 나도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
하지만 김 씨는 결국 허위 경력 의혹을 폭로하는 YTN 보도 이후 2주도 안 돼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녹취를 공개한 더불어민주당 노종면 의원은 사과 기자회견은 대국민 쇼에 불과했다면서 대통령 후보의 부인이 취재기자에게 너도 한번 파보겠다, 나도 복수를 하겠다고 말한 건 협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영입니다.
대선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 파기환송에 대해 판결에 불신이 있는 것 같아 안타깝다고 처음으로 심경을 밝혔습니다. 또 한덕수 총리와의 회동설에 대해선 부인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국회 증인들의 뻔뻔한 거짓말을 허용해선 안 된다며 위증 사건에 대한 수사를 주문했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대법원 국정감사 종료를 앞두고 국회를 다시 찾은 조희대 대법원장. 자신을 둘러싼 이른바 한덕수 회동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언급된 사람들과 일절 사적인 만남을 가지거나 해당 사건에 대한 대화나 언급을 한 사실이 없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지난달 내놨던 입장문에선 대통령 선거법 사건과 관련해 한 전 총리와 논의한 바 없다고 조건을 달았던 것과 달리 어제는 공적인 행사를 제외하고 한 전 총리와 사적인 만남을 갖거나 대화를 한 적이 일절 없었다고 못 박은 겁니다. 조 대법원장은 이 대통령 사건의 파기환송 판결 논란에도 안타깝다면서 처음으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수긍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문기 관련 위 사건에 대한 신속한 심리와 판결 선고의 배경에 관하여 불신이 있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7만 쪽에 달하는 사건 기록을 언제부터 검토했느냐는 질문에는 끝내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해당 사건 기록을 언제 가지고 가서 보시게 됐습니까?
대법원은 사건 접수 직후부터 모든 대법관들이 기록을 검토했다며 졸속 재판이 아니었다는 의견서를 국회에 냈지만 구체적으로 어느 대법관이 서두르자는 의견을 냈는지, 7만 쪽짜리 사건 기록 복사는 과연 언제 했는지 등 핵심 의혹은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심 판결이 오래 걸려 대법원이 선고를 서둘렀다는 설명도 공색합니다. 최근 5년간 35일 안에 상고심 판결이 나온 1,800여 개의 형사사건 중 파기환송 결정이 나온 것도 이 대통령 사건이 유일했습니다.
관련 발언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집행 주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조 대법원장을 비롯해 최근 국회 출석 증인들의 발언
말씀주심에 따라 다음과